먼저 장기 입원의 경향화를 막기 위해서 입원 환자에 대한 심사를 강화하여야 됩니다. 다른 의료기관에서 전원되는 환자의 경우 요양병원의 입원 타당성 평가를 위해서 의사소견서 첨부를 의무화하고 재택에서 입원하는 경우 의사소견서를 작성하여 보관을 의무화하여야 됩니다. 또한 장기 입원을 막기 위해서 요양병원의 수가가 개선되어야 됩니다. 현재 입원료 체감에 따른 수가 감산이 기간에 따라 요양병원 입원료의 5%, 10%로 미미하기 때문에 체감 적용 시점을 181일보다 짧고 세분화하고 감산 금액을 증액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요양병원을 요양시설보다 선호하는 이유는 간병비를 제외하면 본인 부담금이 비슷한 상황에서 의사가 상주하는 요양병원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요양병원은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기 때문에 본인 부담 상한제가 적용되어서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하는 금액을 돌려받기 때문에 환자의 장기 입원의 부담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공급 과잉을 막기 위해서는 요양병원의 인력, 시설 기준을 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의료인력, 의사나 간호사 정원 기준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행 연평균 1일 입원 환자 40명 기준 1명, 연평균 1일 입원 환자 6명 기준으로 간호사 1명인 기준을 다른 의료기관의 기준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돌봄 서비스 환자와 치료 서비스 환자의 명확한 구분을 위해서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전원 프로세스를 구축해야 됩니다. 현재 요양병원에서 요양시설로 전원 시 진료기록 송부 법규가 미비한 상태입니다. 의료법 시행규칙 제36조를 보면은 다른 의료기관에서 요양병원 전원 시 환자 이송과 동시에 진료기록 사본 등을 그 요양병원에 송부하여야 된다는 규정은 있지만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간에는 진료기록 송부에 관한 법규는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이 중단기적인 요양병원의 개선 방안이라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요양병원은 통합의료체계 구축을 위한 한 축을 담당하여야 됩니다. 먼저 치료, 재활, 요양까지 노인들의 의료 수요에 따른 구체적이고 세분화된 의료 전달 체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은 기능이 중첩되고 있고 급성기 병원들과도 역할이 중첩되고 있는 등 요양병원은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안에서 역할이 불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은 일본의 경우는 의료시설 복지 복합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는 의료법인, 즉 의료기관 개설자가 각종 복지시설을 개설하여서 의료복지 서비스의 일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70년대, 80년대까지 민간병원은 병원의 규모를 확대하고 병원을 체인화하는 경영 전략을 취했으나 1987년에 지역 의료계획에 따라서 병원 신설이 제한되었습니다. 병원 신설이 제한되고 어려워지자 요양시설과 같은 복지시설로 병원들이 진출하여서 의료시설 복지 복합체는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즉 의료법인이 종합병원, 병원, 요양병원, 재활병원, 개호 노인복지시설을 모두 가지고 있는 형태로서 의료시설과 복지시설이 독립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불필요한 경쟁이 유발되는 것을 막는 등 자원 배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법률상 이러한 의료시설 복지 복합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단점도 굉장히 많을 것이지만 약간 참고할 만한 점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국내 재활의료 공급 체계는 상급종합병원에서 발병 초기 급성기 재활 환자를 대상으로 치료 시술비들과 같은 조기 집중 재활이 이루어져야 되고, 요양병원은 만성기 환자를 대상으로 고전적 재활치료와 외래 재활치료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나 현행 재활 공급 체계는 위와 같은 역할 구분을 못하고 있습니다. 입원료가 입원 기간에 비례하여 체감하기 때문에 재활 환자가 한 기관에서 꾸준하게 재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입퇴원을 반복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급성기 병원에서는 장기 치료가, 그리고 요양병원에서는 적극적인 재활 치료가 어려워서 회복기 환자들이 여러 병원을 전전하고 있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재활의료 전달 체계는, 일본의 경우 재활의료 전달 체계는 급성기, 회복기, 유지기로 구분되어서 재활병원이 회복기 재활을 담당하여서 의료 전달 체계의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2000년 4월 입원에 의한 의료비 증가를 억제하고 재택 복귀를 목적으로 재활병동이 신설되었고, 회복기 재활병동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재활치료는 질병 발생 후 3개월에서 6개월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서비스로서 회복기 재활치료에 해당합니다. 증상에 따라 발병 또는 수술 후 2개월 이내에 환자만 입원할 수 있는 제한을 두고 최대 입원 가능 기간도 제한을 두어서 장기 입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입원 환자의 재택 복귀율이 60% 이상, 중증도가 높은 환자의 경우 15% 이상이 재택 복귀하지 않을 경우 기본 입원 수가는 감산되어 장기 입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도 급성기 병원, 요양병원, 재활전문, 요양시설 등의 역할을 세분화하고 그 기능에 기반한 연결 체계를 명확히 구성해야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요양병원은 그 유형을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671개 요양병원을 분석한 선행연구에 따르면 약 43%의 요양병원은 유형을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분석 대상 요양병원 중에 9.1%는 재활치료, 내과질환 재활치료의 중심의 요양병원으로 분류되고 19.4%는 치매치료 중심, 20.6%는 내과질환 치료 중심, 그리고 40.3%는 그 분류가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재활이 의료 전달 체계에서 꼭 필요하고 필수적인 것이라면 요양병원은 전문 재활 분야를 선택하여 치료 중심의 의료기관으로 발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요양병원을 회복기 재활병원과 유지기 재활병원으로 구분하여 발전시킬 필요가 있고, 요양병원이 이러한 재활병원의 수준을 유지하기 힘든 경우에는 요양시설로 전환을 유도하는 방안도 계속 학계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노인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급성기, 회복기, 유지기, 장기요양 전달체계의 효율적인 연계가 필요하고, 이러한 연결고리에서 요양병원의 역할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